최근 유튜브에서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라는 속담을 두고 문해력 논란이 일어났어요. 대치동 국어학원 강사로 알려진 유튜버가 올린 영상이 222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답니다. 유튜버는 속담의 해석이 두 가지로 나뉜다고 주장했어요. 개를 밥을 먹는 주체로 볼지 아니면 건드리는 주체로 볼지에 따라 뜻이 달라지는데, 이에 대한 논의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졌답니다. 유튜버에 따르면 밥 먹는 주체로 해석할 경우 하찮은 존재라도 식사 중에는 건드리지 말란 의미지만, 건드리는 주체로 본다면 사람과 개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라고 해요. 이 두 해석은 모두 타당성을 가지고 있죠. 해당 유튜버는 영상을 통해 투표 기능을 넣어 시청자들의 의견을 물어봤고, 결과는 두 해석이 팽팽하게 나뉘었어요. 이 논란은 우리의 문해력에 대한 고민을 불러일으키며 서로 다른 해석을 통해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게 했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립국어원도 논란에 대응했어요. 그들은 음식을 먹는 중에는 아무리 잘못이 있어도 때리거나 꾸짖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라고 공식적으로 설명했죠. 이 속담은 우리 사회의 예의와 배려를 다시금 환기시켜줍니다.